안녕하십니까, 윤호입니다. 우선 어, 사죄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제가 지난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칠일 오늘에 이르기까지 제가 무려 일주일여 동안을 방송 업로드를 못한 점, 이 점 죄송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어, 방송 준비 유튜브 및 썸네일 및 대본, 그리고 여타 사진 작업 보정을 또 하고 있던 와중이었는데요. 제가 중간중간에 이제 방송을 이제 해서 들어와서 이제 업로드를 하고, 어, 영상을 제작을 하고, 그리고 업로드를 부지런히 하루에 일 업로드 혹은 이 일에 일 업로드씩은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부득이하게 이렇게 몰아치기로 해서, 어, 영상을 제작해서 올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제가, 어, 집에 여기 보신 거와 마찬가지로, 어, 좋은 일도 있었지만 최근에 다산다난하게 시월 말 끝자락에서 마무리된 줄 알았는데 올해 십일월 초부터도 또 많이 안 좋은 소식도 들려오고 또 비가 올 것처럼 흐릿한, 어, 너무나도 안 좋은 그런 일상들이었고, 최근에 제가 또 크나크게 뭐 준비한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걸로만 신경 쓰다 보니까 제가 안하게 아니하게, 어, 유튜브 영상 제작 및 제작 및, 어, 작업을 잘 못했다는 점, 이 점 사죄의 말씀드리면서요. 그동안 제가 지난 일주일여 동안 이 새끼가 과연 집 밖을 안 나가고 집안에서 뒹굴뒹굴 놔두고 있었을까라는 생각하시겠지만 절대 아닙니다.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제가 부단히도 노력을 했고 또 최선을 해, 다했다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어, 이렇게 알려드림을, 어, 사심없이 얘기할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못난아들 편입니다. 제오 차 실업급여 여러분 인증 절차를 받고 확인을 받은 후, 어, 돈이 입금이 되었습니다. 음, 지난 이천이십 년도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제가 무려 한 달여 동안 구직활동 부지런히 했던 것을, 음, 인증을 받았다는 거죠. 늘 매주 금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그 다음에 깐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일일, 아니 이일이죠. 이일 딱 그날 이른 아침 오전 시간에 통장 안으로 돈이 입금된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문자로 실업급여 들어오는 소리. 여러분, 저는 그날 뭘 했는지 아십니까? 제일 먼저요, 어, 거울 앞에 서서 면도를하고, 그리고 목욕을 깨끗이 하고요. 제일 먼저 어머님께 드릴 용돈, 뭐 참 많, 많이는 못 드리지만 그래도 어머님한테 한 달에 한 번꼴로 그 용돈이라는 걸 챙겨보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아실까 모르겠는데 제가 솔직히 편의점 알바를 십오 년을 하면서요, 단 한 번도 어머님한테 용돈이라고 한답시고 한 달에 한 번씩 어, 그 돈을 챙겨드리지 못한 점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정말 죄송하고 참 부끄러울 따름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꼭 혹시 저 못지않게 혹시 이 일을 하시고 있으시다면은 대략 한 십만 원 혹은 오만 원 한 장이라도 어머님한테 혹은 부모님한테 생활함에 있어서 어, 용돈 한번 챙겨드리는 게 어떨까요? 음, 많지는 않아도 여러분 능력껏 돈 버는 거에 있어서 한 몇 프로 이상은 어머님한테 혹은 부모님한테 이렇게 용돈을 챙겨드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 봅니다. 처음이야 힘들고 처음에는 당황스럽고 어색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밥과 음식, 그리고 따뜻한 방과 혹은 따뜻한 옷자리, 일자, 옷, 뭐지? 잠자리 그런 것들을 다 무료로 그렇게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음, 이렇게 많이 배려해 주시잖아요. 그런 어머님한테 저도 실업급여를 작년, 아, 올해 칠월부터 했죠. 칠월, 팔월, 구월, 그리고 시월, 그리고 올해 이제 십일월, 저도 이제 십일월 이제 삼십일쯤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한번 실업급여를 이제 육 차 실업급여를 받게 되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가서 이제 어머님한테 말씀드려야죠. 어머님, 이게 제 마지막 제 실업급여입니다. 어머님한테 그동안 큰 돈 많이 못 드렸지만 자주를 못 드렸던 거 실업급여 받을 때마다 어머님한테 이렇게 챙겨드렸다는 거에 대해서, 어, 무한한, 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챙겨드리게 되었습니다라고 또 그때 또 가서 그렇게 얘기하게 되겠죠. 어, 아무튼 어머님한테, 어, 제 오 차 실업급여 받은 거 금액 제일 먼저 찾았습니다. 진짜 집 근처 바로 마트 위에, 어, 국민은행 시-, 에이티엠 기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십만 원을 딱 찾았는데 빳빳한 오만 원 두 장이 덩그러니 이렇게 보이게 되더라고요. 제일 쉬웠습니다. 왜냐? 칠, 팔, 구, 십 딱 네 번 이렇게 챙겨드리게 됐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님의 힐링포션 박카스도 한 박스 사왔습니다. 음, 이거는 제가 한 팔월 이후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어머님께서는요, 저희 어머님께서는 하루, 하루에 아침에 한번 이렇게 꼭 박카스를 한 병 드시고 동생네 집에 쌍둥이 조카들 봐주러 가시거든요. 이거 한 병 먹고 가요. 가끔 이제 빈속으로 이제 동생네 집에 애 보러 가실 때도 있고 아침밥을 드시고 가실 때도 있는데 거의 밥을 거를 때가 많더라고요. 그렇다고 집에 와서 밥을 드시는 것도 아니고 살 찌지도 않고 뺄 살도 없는데 꼭 귀리 볶은 거 직접 볶으신 귀리에다가 우유를 섞어서 그걸 드시거나 혹은 석류, 홍초 이게 먹는 게 전부셨거든요. 그래서 이날도 냉장고 안을 열어보면 저희 집 냉장고 맨 위 상단에 안에 보면은 약통이 세 개가 있어요. 하나는 매제가 가끔 사오는 그 홍삼 액기스 있고 또 한 통에는 박카스가 있거든요.
보니까 박카스 하나에 보니까 요번엔 네 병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돈 나온 김에, 여러분들은 월급 받으면 뭘 하십니까? 저도 월급 겸 받으면 이 실업급여를 제일먼저 하는 게 무조건 어머님한테 돈을 드려야겠다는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많이는 아니지만 한 십만 원 챙겨드리고, 그 다음에 한 게 이 박카스 한 박스 사서 냉장고 안쪽에 약통에 가득 채워드립니다. 그게 당연한 거 아닐까요? 네. 어머님께서 하루에 한 병씩 챙겨 드시는 힐링포션 박카스를 한가득, 뭐 많이는 아니지만 한 박스 이렇게 채워드렸고요. 그리고 아침마다 어머님께서 가끔 이제 어쩌다 한 번씩 드시는 게 이 커피를 잘 드시더라고요. 특히나 이 커피포리 우유. 그래서 저도 음, 이날 커피포리 두 병, 아, 두 팩하고 이 핫식스 하나 샀습니다. 여러분, 이 핫식스는 뭐냐면은 제가 이날이 십이월 이일, 이일 월요일이었어요. 이때만 해도 제가 이 핫식스 먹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해야 될 거, 이때도 세 개인가 밀려 있었었어요. 그때 어머니께 식사 대접이나 혹시나도 모를 제 혼자만의 그 식사하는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영상 준비를 해놨었거든요. 근데 이날 이 핫식스 먹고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 솔직히 사람이 돈이 갑자기 크게 들어오면요, 이렇게 돈 씀씀이가 해퍼지는 것 같아요. 저도 그걸 약간 적, 어, 적절하게, 어, 조절을 못해서 어머님한테 가끔 그런 모습 보일 때면 어머니한테 많이 홍군형이 나거든요. 지금 나이 마흔 넘었는데도 아직도 그런 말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저도 돈을 아낌없이 이제 좀 아, 아껴두려고 하고 저축해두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 그거 아시잖아요. 제 신조 중에 일 순위가 그거잖아요. 먹고 싶, 먹는 게 남는 거다. 예. 그래서 이날 하루 어머님한테, 어, 용돈 드리고 박카스 챙겨드리고, 그리고 커피포리 우유 한 팩씩 챙겨드렸고요. 어, 그리고 가끔, 어, 어머님한테, 어, 그럴 때가 있어요. 이렇게 돈이 벌리면은 꼭 어머님하고 꼭 식사를 하고 싶어요. 어머님하고 함께하는 식사 자리가 가장 맛없는 음식도 맛있고, 그 함께한다는 그 의미가 참 큰 것 같더라고요. 아버지가 살아 있었으면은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셋이서 같이 한번 고깃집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같이 좋은 곳도 놀러 다니고 그랬어야 되는데, 아버지하고는 그런 시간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서 좀 많이 마음이 먹먹했습니다. 그래도 어머님이 한 달에 한 번씩 산악회라고 해서 산악회를 가시면은 아버지하고 아들이 항상 일요일마다 어묵탕을 끓여 먹던지 아니면은 번, 번데기탕을 끓여서 아버지하고 같이 소주잔 한 잔씩 이렇게 기울였던 추억은 있어요. 그래도 어머님한테 이렇게 챙겨드렸듯이 아버지한테도 아버지가 좋아했었던 거를 좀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참고로 저는 카페인 중독입니다 요새. 아, 그렇다고 제가 참고로 여러분 이 커피 우유도 먹고 이 핫식스도 먹은 거 아니에요.
근데 참고로 여러분, 이 핫식스 언제 먹는지 아십니까? 이날 십일월 이일날 먹지도 못했어요. 왜? 이날 밤 저녁에 제가 주로 새벽에 유튜브 썸네일 및, 어, 사진 작업 보정, 그리고, 어, 대본 같지 않은 대본을 쓰는 상황이었는데, 이날 제가 이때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뭐 게으름과 나태함에 무너진 게 아니라 다른 여타 일들을 벌여놓은 거에 맞는데, 이걸 빨리 컨텐츠로서 이렇게 빨리 이렇게 해 나가야 되는데, 제가 이때 잠깐 정체기가 왔어요. 갑자기요. 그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핫식스 이 보이십니까? 들리십니까? 지금 이거 먹고 있어요. 아, 지금 먹고 있어요. 왜냐, 오늘 지난 십일월 이일부터 십일월 칠일 오늘 안까지 있어야 될, 해야 할 유튜브를 부지런히 달려나가야 되니까 말이죠. 아무튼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게으르거나 나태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 이거 변명같이 들리시겠지만 좀 그럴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어, 유튜브 부지런히 달리기 위해서 에너지 드링크 핫식스 이 대자, 이게 빨간색, 파란색, 노, 하얀색, 검은색이 있더라고요. 근데 네 가지 맛 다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 빨간색이 더 맛도 좋고 이게 더 파워가 더 센 것 같아요. 근데 이 핫식스도 먹어보면요, 가끔 자주 먹다 보면은 이게 총 몇 시간간의 효력이 있는 걸 알아요. 제가 이거 보니까 한, 한 세 시간 반까지는 이게 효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때 이후부터는 또 안 마셔주면요, 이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골아 떨어져요. 잠이 깊이 와요. 예. 온갖 에너지를 다 끌어모으는 그런, 그런 tension up하게 해주는 거잖아요. 아무튼 오늘도 부지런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이런저런 얘기하다 또 핫식스 삼천 퍼센트 빠졌네요. 여러분, 카페인 너무 자극적으로 많이 드시지 마십시오. 그거 의외로 몸에 축적되니까요. 몸의 피로도 또 빨리 오고요. 그러니까 어쩌다 한번 진짜 밤새도록 일을 해야 된다, 아니면은 부지런히 뭔가 빨리 일을 마무리 져야 되겠다, tension up이 안 된다 싶으시면 한 번만 드십시오. 한 번만. 저도 이날, 어, 제 오 차 실업급여, 어, 인증, 어, 받고 어머님에게, 어, 십만 원 줄 용돈 챙기고, 그리고 박카스 한 병 사들고, 그리고 어머니 오전에 드실, 어, 커피포리 두 개, 그리고 저 이날 유튜브 해야 될 거 생각해서 산 이 핫식스 한 캔 사가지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뭐 했냐? 여러분, 그래도 어른한테 주리는 돈들 같은 거는요, 그냥 돈만 이렇게 툭툭 주시지 마시고요. 하얀 봉투 있죠? 집에 여분을 좀 사놓으십시오. 그거 한 봉투 하면 한 열 묶음이나 스무 매 파는 거 있거든요. 아무 민무늬, 민무늬 봉투 있죠? 그런 거 하나쯤 챙겨 놓으셨다가 어, 이렇게 중요하게 웃 어르신한테 돈 같은 거를 이렇게 제시하거나 드릴 때에는 꼭 이렇게 흰 봉투에 넣어 주십시오. 저는 이날 어머님이 잠을 아직도 주무시고 계실 때였어요. 열한 시 한 사십육 분? 저희 어머님이 열한 시 오십 분쯤에 일어나시거든요. 그리고 점심때쯤에 동생네 집에 가는데 제가 이날 박카스 한 박스랑 커피포리 하나 어머님하고 드실 수 있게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용돈 봉투 해놓고 사진을 찍었어요. 근데 갑자기 어머님이 문을 <laughs> 벌컥 열고 나오신 거예요. 안방 문을 열고요. 제가 거실에 있었거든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무슨 큰일, 저, 잘못한 일 저, 했다가 저 무슨 무슨 뭔가 갑자기 들이닥친 것처럼 나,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순간 눈이 맞췄어요. 그래서 멋쩍게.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부모님한테 뭔가 이렇게 드려야 된다는 거 할 때 되게 어색하고 서먹한 거 아세요? 이날 저 어머니랑 그때 눈 맞췄을 때 이 돈 봉투 딱 들고 제가 두 손으로 드렸어요. 어머니, 이번에 제 오 차 실업급여 받았습니다. 어머니. 이러면서 딱 드렸습니다. 그럼 어머니도 뭐 석연치 않게 개멈치 않게 그냥 받으시고 그냥 화장실 가셔서 양치질 하시고 그리고 머리 다듬고 그리고 동생네 집에 그날 향하셨죠. 아, 이거 돈 드리면서 어머님한테 좀 어머니 사랑합니다 <laughs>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아, 이 사랑한단 말 군대 갔다가 휴가 나오거나 군대 복귀할 때, 그리고 제대할 때, 그리고 첫 군대 입영할, 입영할 때 빼고는, 입대할 때 빼고는 사랑한단 말을 잘 못했었거든요. 많이 했었거든요. 아니, 그때 많이 했구나. <laughs> 근데 이렇게 용돈 주는 일이 있을 때 좀 많이 서먹하더라고요. 아, 이 서먹함은 여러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머님이나 아버지한테 이런 거 많이 있을 거예요. 저도 이런 거 어머님한테 특히나 더 있어가지고 저 그랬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날 어머님에게 박카스 및, 어, 커피포리 우유 담긴 거, 그리고 흰 봉투 안에 많이는 못 드렸지만 한 십만 원 챙겨서 부모님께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 어머님 모시고, 어, 아시죠? 소고기 먹어야죠, 여러분. 돈 있을 때 뭐다? 돈 있을 때 먹는 거에는 아끼지 말자 이겁니다. 특히나 그 같이 먹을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일 때는 더 아낌없이 더 헤프게 써야 돼도 아깝지 않다라는 걸 깨달아가는 사랑이죠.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칠일 오늘 토요일입니다. 오늘 어머님한테 어, 엄마, 우리 저번에 갔었던 그 고깃집, 그 소고기집 가가지고 또 이번에도 소갈비 좀 먹고 와요, 어머니. 이렇게 했더니 어머님 뭐 겸험치 않게 그냥 점점점을 날리시더라고요. 아니, 집에 밥도 많은데 뭘 또 고기를 먹냐 뭐 이러더라고요. 여러분, 사실 제가 양심 고백하겠는데 지난 시월 말부터 그리고 시월, 아, 십일월 이맘때까지 어머님하고 저는 계속해서 하루에 혹은 이틀에 한 번꼴로 어머님하고 뭘 자꾸 먹었어요. <laughs> 배달 음식도 많이 먹었고요. 그 와중에 치킨도 있었고, 또 그 와중에 또 피자도 있었고, 또 그 와중에 또 뭐가 있었지? 아, 술자리가 좀 많이 잦아졌었죠. 그러다 보니까 어머님도 저랑 뭐 텐션이 막 뒤죽박죽이죠. <laughs> 근데 여러분, 그래도 돈 들어왔는데 그래도 고기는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어머님이 오늘 아침밥을 안 드시고 그냥 일단 잠이 부족하시다면서 어, 푹 주무시더라고요. 원래 오늘 토요일에도 원래 여동생네 육아 도움 주러 가셨어야 되는데 오늘 매제가 또 쉬는 날이라 그래서 어머님이 오늘 좀 깊이 잘 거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른 아침부터 세탁기 돌리시고 그리고 티비 좀 보시다가 잠들어 가시려고 할 때쯤에 제가 이제 어머니한테 했습니다. 엄마, 오늘 주말이기도 하고 제가 이번 주에 뭐 오 차 실업급여 받았잖아요. 어머니한테 용돈도 드렸지만 어머니 그 돈 나온 날에는 그래도 소고기 먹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랬더니 어머님이 그냥 뭐 좀 좀 좀 뭐 그러시게 겸연쩍게 또 이렇게 또 받아들이시는데 아마 승낙하신 거겠죠? 여러분, 어른분들이나 혹은 부모님한테요, 뭔가를 이야기하고 승낙을 받으시려면요, 세 번을 세 번을 세 번을 하십시오. 삼, 세 번이란 말이 있잖아요. 아무리 부모님이 아, 나 그거 싫은데 그거 아닌데 이러면요, 응 알았어 하고 이렇게 대답하고 그냥 뒤돌아서지 마세요. 세 번 이상 물어보는 게 예의입니다. 예의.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엄마 소고기 먹으러 가요. 아, 됐다. 아니 엄마 소고기 먹으러 가요. 야, 집에 밥도 많은데. 그래도 여러분 또 한번 여쭤보십시오. 어머님께서 만약에 아무런 대답도 없으시잖아요. 그러면은 확답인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도 부모님한테 잘하십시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누누이 몇 번 그런 얘기도 했지만 부모님이라는 거 영원히 여러분 곁에 있어 주질 않습니다. 저는 그거를 작년에 아, 아버지를 보내고 나서야 지금 제 곁에 있는 제 어머니, 이제 홀로 남으신 이제 어머님이 더욱더 소중하고 어, 더욱더 어, 잘 챙겨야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예. 여러분, 여러분한테 만약에 큰 돈이 생기신다면 여러분들은 제일먼저 무엇을 하실 겁니까? 저는 솔직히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좀 철이 좀 그제서야 부모님이 소중하다는 거를 나중에서 깨달았다는 게, 저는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아버지 살아계셨을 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더 대시하고 더 아버지한테 더 다가가고 또 아버지하고 더 하, 시간을 더 많이 할애하고 아버지하고도 이야기 참 많이 하면 좋았을 텐데 라는 그런 아쉬운 마음이 먹먹하게 멍울이가 질 때가 참 많거든요.
특히나 어머님하고 같이 식사할 때나 혹은 어머님하고 가끔 술자리를 같이 하고 있을 때면 가끔 아버지가 생각이 많이 날 때가 있어요. 많이 그리운 거죠. 많이 못 해봤으니까. 어머님하고 이렇게 해드렸던 거, 어, 아버지한테도 뭐 많이 이만큼도 못 해드렸다는 제 자신에 좀 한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어머님이나 아버지, 그 부모님이 곁에 계, 지금도 곁에 계시다면요, 그 건강한 모습, 그 멀 안 아플 것 같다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 혹시라도 방에, 안방에 가보시면 부모님의 약봉투들이 많이 보일 때가 있을 거예요. 뭐 혈압약이면 뭐 기본, 기존에 뭐 평상시 먹던 약들이 항상 바, 보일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도 부모님한테 츤데레가 되십시오. 그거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뭐 살갑게 대한다는 거, 뭐 남들이 말하는 것처럼 아, 저 새끼 효자인데? 효를 하네? 이런 걸 하잖아요. 여러분들은 그거를 남한테 보여주기 싫어 하면 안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로는 이렇게 하지만 저도 솔직히 보여주기를 싫어 하고 싶은 마음은 없거든요. 왜냐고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커올 때까지 저와 제 여동생한테 얼마나 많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많은 것을 챙겨줬겠습니까? 과일을 따주고 나무 그늘이 되어주시고 나무 껍질을 벗겨드려주시고 나무 토막을 내주시고 지금은 나무 그루터기밖에 안 남은 상황이거든요. 여러분의 곁에 여러분의 부모님을 보시면요, 많이 여러분처럼 바로 커다란 나무였던 그 거목이었던 어르신분이 어느 순간 여러분의 눈 위치에 있다가 눈 아래로 내려가 있다 싶으실 때 그 부모님의 어 진짜 헌신 같았던 그 사랑을, 그 깊이를 더할 나위 없이 어 갚아가야 된다는 그 생각이 여러분이 오히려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상황이 올 거예요. 저도 지금 그렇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뭐 꼰대같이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뭐 어쩌저쩌 하다 꼰대같이 마무리가 됐는데, 여러분 부모님한테 여러분도 혹시라도 월급을 받는다거나 혹은 돈이 생기거나 그러면은 부모님한테 할 수 있는 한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부모님에게 사랑을 전달해 드리는 게 어떨까요? 저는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이일 제오차 실업급여를 받았고요. 그 돈으로 제일먼저 부모님한테 많이는 못 드렸지만 용돈과 그리고 부모님께서 힐링 포션에서 즐겨 드셨던 음료 그리고 박카스 이렇게 챙겨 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저녁 다섯 시 이후에 어머님과 함께 어 오늘 주말이기도 하고 하니까 어머님 모시고 소고기 먹으러 갈 계획 준비 중입니다. 지금 부모님께서는 고단하신지 주무시고 있고요. 저는 오늘 어머님이 깨시기 전까지 부지런히 유튜브 영상 제작 준비 부지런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못난 아들 윤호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여러분의 부모님 곁에서 사랑을 마음껏 표현하십시오. 부모님이 싫다 절레절레 해도요, 여러분 뭐다? 세 번 이상 부모님한테 사랑을 계속해서 갈구하듯이, 어, 많이 이야기하십시오. 그 사랑이라는 거 숨겨놓고 감춰둔다고 해서, 어, 남이 알아주지 않습니다. 얘기해 주시고 바로바로 표현해 주시고 더 적극적으로, 어, 부모님 곁에서, 어, 부모님이, 어, 얼굴에서 복사꽃 활짝 핀 미소를 머금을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께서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오히려 되셔서 부모님에게 나무 가-, 그늘이 되어주시고 부모님에게 맛 좋은 과일도 따서, 어, 맛보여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은 여러분에게 있어서, 음, 나무 그루터기가 된 이, 이 나이라고 하는 그, 어, 짊어 여러분들을 키워가는 데 있어서 커다란 사랑을, 어, 북돋아 주셨던 분들이셨으니까 여러분들 꼭 부모님한테, 어, 남들 못지않게 효라고 하는 거 부르지, 불리지 않더라도 부지런히, 어, 부모님에게 할애하시고, 어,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어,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못난아들 윤호 제오 차 실업급여로 부모님에게 사랑을 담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부지런히 유튜브 영상 제작 준비 과정 부지런히 해서요, 여러분들에게 큰 부흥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칠일 오늘 저녁 어머님과 함께 저는 당연히 소고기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즐거운 토요일 보내세요, 여러분.